안녕하십니까, 데일리튜브의 디엠입니다. 오늘, 아, 오늘이 아니죠. 어제, 어, 다빈치 리졸브가, 자, 이게 지금 십칠인데 십칠 점 이로 정식 버전이 또 릴리즈가 됐어요. 근데 이게 십칠 점 일은 어찌 보면 좀 베타 테스트 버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십칠 점 이는 이제 확정된 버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게 뒤에가 짝수가 되면은, 음, 좀 확실하게 이게 좀 디버깅이 좀 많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일단 그 내용을 보면은 일단 십칠 점 일을 사용하려면 뭐 이래저래 뭐 십육 점 이칠에서는 데이터베이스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 이거는 항상 업그, 어, 이번에 이렇게 뭐 뿐만 아니라 항상 십육에서 십칠로 올라갈 때는 이걸 데이터베이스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거 항상 나와요. 이거는 좀 더 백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예, 이 부분은 공통적인 거니까 항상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새로운 기능 나왔어요. 근데 새로운 기능이라기보다는 뭔가 좀 향상된 게 좀 많아요. 그 제일 좀 반가웠던 게 이게 응용 프로그램 시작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다. 진짜 빨라졌어요. 진짜 빨라져서 앞전보다 진짜, 어, 앞전에는 한번 이걸 실행을 하면은 거의 한 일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이제는 몇 초 안 걸리더라고요. 자, 일단은 시작이, 시작하는 게 되게 빨라졌고요. 그리고 라이브 저장이 기본으로 켜져 있다. 이 라이브 저장은 우리가 여기 다빈치 리졸브에서 Preference 있죠. 여기 들어가면은 이 시스템 말고 유저에서 Save and Load에서 여기 라이브 세이브 있죠. 이걸 체크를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이게 이제 디폴트로 이게 설정이 된다. 뭐 그런 얘기예요. 그렇게 뭐 모르겠어요. 이게 중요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적어놨네요. 그리고 개별 타임라인 클립에 대한 사용자 지정 이름 지원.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여기 일단은 여기서 자, 클립을 하나 불러와 볼게요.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클립을 이렇게 하나 불러와요. 그냥 뭐 이런 걸 하나 불러와요. 불러오면은 얘를 이렇게 갖다 놓잖아요. 갖다 놓으면은 여기 클립 이름 있잖아요. 이름 여기 요걸 갖다가 이렇게 보면은 좀 더 편하겠네요. 얘, 얘잖아요. 얘 이름이 그대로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를 선택을 하고 inspect 눌러서, 아, inspect야, inspect로 해서 여기 파일 있죠? 파일을 눌러서 보면은 좀 길게 볼게요. 여기 보면 name 있죠? Name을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Name을 이렇게 안 바꾸고 예를 들어서 뭐 춤추는 여자다 그러면은 뭐 춤추는 여자 이렇게 딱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죠. 물론 원본의 이름은 안 바뀌는데 클립의 이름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에 씬 이름을 집어넣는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씬 일, 씬 이 해가지고 뭔가 연관성을 부여할 수 있는, 예, 그런 작업이 되겠죠. 그래서 이 이름을 우리가 임의대로 바꿀 수 있다 라는 거예요. 근데 기존에는 이게 안 바뀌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바꿀 수 있다라는 뭐 그런 얘기예요. 자, 그리고 두 번 클릭하여 뷰어로 드래그한 후 전환 추가가 전환 추가를 지원한다. 이거는 별거 없어요. 이것도 이렇게 해갖고 컨트롤 B하고 잘랐죠. 그럼 여기 우리가 이제 트랜지션을 넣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비디오 트랜지션에서 우리가 얘를 끌어다가 이렇게 놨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요 타임, 요 스크롤 바 있죠? 요거 꼭 여기다가 안 갖다 놔야 돼요. 요 근처에다가, 근처에 이렇게 있어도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쏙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 여기 앞쪽에 있다. 그러면 앞쪽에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딱 들어간다는 거예요. 뭐 나름 편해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더블 클릭이 좀 습관화돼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뭐 자신도 모르게 저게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뭐 어쨌든 뭐 그래요. 그리고 윈도우에서 에이브이 원 클립 decoding을 지원한다. 이 에이브이 원, 에이브이 원이 어, 그 어떤 카메라더라? 갑자기 카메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게 되게 고해상도거든요. 얘를 지원을 해준대요. 어떻게 보면 되게 이제 좋은 거죠. 이게 예, 인텔, 그러니까 윈도우가 아닌 맥에서는 지원을 했는데 윈도우에서는 지원을 안 했거든요. 근데 얘를 decoding을 지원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에이엠디 플랫폼에서 가속화된 에이브이 원 decoding 이제 이렇게 쭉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 진짜 반기할 거예요. 엠케이브이. 엠케이브이가 우리가 보면은 음, 오비에스에서 엠케이브이를 갖다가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엠케이브이로 만들어진, 어, 영상들 꽤 많아요, 의외로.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압축률도 괜찮고, 그리고 얘는 중간에 녹화가 되다가 끊어지더라도 그 녹화된 것까지 이렇게 클립이 살아있고 그렇거든요. 이걸 지원을 안 했어요. 근데 얘를 이제 decoding을 지원을 하니까 얘를 가지고 올 수 있겠죠. 예, 얘 얼마 전에도 그 시청자분이 질문을 했더라고요. 엠케이브이 파일이 있는데 얘를 엠피포로 다빈치 리졸브에서 못하냐. 근데 그때 당시에는 며칠 전에만 해도 아, 지원을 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답변을 했어요. 근데 오늘 제가 다시 답변을 드렸죠. 예, 십칠 점 이로 업데이트 되면서 이제 지원을 한다고, 축하드린다고, 사용할 수 있다고. 예, 뭐 그런 거야. 그리고 뭐 요런 내용들은 저도 잘 몰라요. 뭐 잘 모르겠고, 뭐 캡션 내보내기를 지원한다고 하는데 일단 쓰지를 않는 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미디어 관리 프로젝트 이름 하위 폴더를 포함하는 옵션을 지원을 한다. 이거는 미디어 그 관리 있죠? 여기 어디 갔나? 여기 미디어에서 여기서 우리가 뭐 요렇게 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어 여기에서 뭐 하위 폴더 크로마키, 뭐 예를 들어서 예제 footage를 했다. 그러면은 예, 딱 갖다 놓으면은 이렇게 그냥 어, 다 하위 폴더니까 전부 다 들어오잖아요. 왜? 딱 들어가서 보면 여기 싱크 있죠. 싱크 있는, 있는 것까지 다 들어오거든요. 그런 얘기 같아요. 근데 뭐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 뭐 모르겠어요. 이게 괜찮은 것도 있고 뭐 그저 그런 것도 있고 그러네요. 그리고 색상 페이지 에이치디알 및 색상 웨퍼 속성 붙여넣기 지원. 어, 이거는 우리가 컨트롤 V 말고 컨트롤 시프트 V 같은 거 했을 때 속성 같은 거 붙이기 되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얘기 같아요. 아까 사용은 안 해봤어요. 저도 오늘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그리고 퓨전 template bundle 지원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여기 퓨전 있죠. 퓨전에서 우리가 여기 이펙트 라이브러리를 보면은 여기 template에 우리가 원하는 것들 막 집어넣고 여기에 그 여러 가지 막 집어넣을 수가 있잖아요. 뭐 OpenFX도 있고 툴은 뭐 아니고, 여기에서 우리가 임의적으로 음, 만들어진 거라든가 아니면은 무료로 이렇게 우리가 다운받아서 사용하는 그런 효과들 있잖아요. 그런 걸 여기에다 추가를 하는데 예전에는 그 추가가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그리고 십칠 버전 오면서 그게 좀 잘 안 됐었어요. 잘 안 돼, 없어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안 썼거든요. 근데 이제 또 그게 된대요. 그걸 갖다가 그냥 파일을 열어서 그냥 저는 지금 그게 없는데, 음, 다 지웠는데 어쨌든 만약 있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가정했을 경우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다가 놓으면은 여기에 추가가 돼요. 팝업이 뜨면서. 그래서 그런 부분은 되게 좋아진 거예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 사용자가 어떤 효과를 만들었을 때 그 효과를 손쉽게, 어, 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여기 보면은 뭐 어디 갔나? 여기서 스크립트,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었다 그러면은 들어가갖고 스크립트 뭐 edit라든가 아니면 세팅 해갖고 save as 해갖고 우리가 만들었었잖아요. 예, 그런 것도 그냥 여기다가 들어가고 놓으면 되는데 이제는 여기서 그냥 실행만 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추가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용자 그걸로. 그래서 되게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나중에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여기서부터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는 Fairlight 관련된 건데 보면은 좀 사사 좀 잔잔한 것들이 좀 많이 됐어요. 뭐, 뭐 crossfade 적용이 이제 일괄적으로 이제 관리가 가능하다. 그리고 뭐 편집기를 지원한다. 그리고 응용 프로그램을 다시 시작하는 동안 Fairlight 편집 모드를 유지하도록 지원한다. 요거는 음, 뭔 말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뭐 저도 Fairlight 장비가 없어서 없어나서 그런 거는 뭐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타임라인 코드 위치와 일치하도록 오디오 클립 이동을 지원한다. 이거는 그냥 우리가 옮기면 되지 않나 싶은데 자동으로 해준다는 건지. 그리고 뭐 전용 렌더링 수행할 때 핸들 지원, 뭐 믹서 트랙 처리 순서 제어, 이거는 Fairlight 좀 관련된 게 내용이 조금 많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제가 사실 그렇게 많이 설명을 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어 FlexBus mixing 지원을 해주고 Fairlight 콘솔 펌웨어 일 점 육 어, 업데이트 됐어. 콘솔도. 근데 대부분 콘솔이 없잖아요. 근데 Speed Editor를 아마 가지고 계실 거예요. 저도 여기 보면은 여기 컨트롤 패널 들어가 보면은 Speed Editor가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보면은 지금 일 점 삼이라 되어 있는데 앞전에 일 점 이였는지 <laughs> 솔직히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이게 처음에 실행을 하니까 얘 업데이트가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뜨고 난 뒤에 이 화면이 가만히 있어요. 그때 여기를 콕 누르면은 어, 지금은 이, 이 창이 나오는데 업데이트를 막 진행을 하더라고요, 지가. 그래서 이것도 되게 괜찮은 건지 뭐 일단 안 써봤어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안 써봤는데 일단은 뭐 콘솔이 전체적으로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파형 표시가 개선됐다. 이거는 뭐 나중에 보면 알겠죠. 뭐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스 색상 지원이 일 점 이를 이제 지원한다고 하네요. 뭐 앞전에 일 점 일까지 밖에 지원을 안 했었나 봐요. 예. 일단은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알 파이브에서 새로운 아이디티를 지원한다. 그 알 파이브, 그러니까 캐논하고 소니하고 여러 가지 좀 많이 좀 기능들이 많죠. 그 독자적인 기능들이. 근데 그런 기능들을 이렇게 많이 지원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뭐 에프엑스 색공간 변환에서 화이트 포인트 적응을 사용하는 옵션이 생겼다 하는데, 이건 솔직히 이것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 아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미디어 관리에서 소니로 이게 trimming 지원하는 거, 이거는 이제 소니 사용자, 소니 카메라 사용자분들은 상당히 이제 좋겠죠. 소니 그 자체 프로그램 있잖아요. 거기서 변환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예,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좋아, 좋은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어, 소니 Vanish Clip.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이로스코프 메타데이터를 읽어오기를 지원한다 해놨잖아요. 예, 다른 기종은 잘 모르겠는데, 어, 에이 세븐 씨 있죠. 에이 세븐 씨를 갖다가 알파 세븐 씨를 상당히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그걸 사용하잖아요. 그 뭐지? 그 뭐고 오에스디라고 해야 되나요? 오에스에스라고 해야 되나요? 그 손떨림. 예. 근데 그 손떨림을 그 실질적으로 꺼놓고 이제 촬영을 해요. 그러고 난 뒤에 소니 자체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럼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손떨림 보정을 프로그램에서 해주는 기능인데 그게 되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기능을 하려면은 자이로스코프 메타데이터를 읽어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다빈치 리졸브에서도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stabilizer 기능이 있잖아요. 근데 이 기능 말고, 이 기능 말고, 어, stabilizer 기능을 어, 추가로 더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예, 이 데이터를 가지고 그 기능을 더 확실하게 조금 더 좋게, 어, 성능이 좋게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근데 저는 소니 카메라가 있긴 한데 저는 버전이 낮아서 저는 오천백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오천백은 이, 이, 이런 기능이 없어요. 근데 에이 세븐 C는 있는데 다른 것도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 기능이 자이로스코프를 이용해 가지고 그 손떨림 방지 기능을 제어하는 카메라가 있다면 그 카메라는 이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어, 손떨림보다는 손떨림 방지, 어, 그 기능보다는 훨씬 더 탁월한, 어, 기능이 되겠죠. 예, 뭐 대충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램 데이터, 아, 램 데이터라고 하니까 그러네요. 어, 알엠디 데이, 메타데이터 업데이트가 가능하고, 뭐 나머지는 뭐 그렇게 또 잔잔한 것들, 어, 편집 타임라인에서 위치 및 확대 축소에 대한 곡선 범위를 개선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이겠죠. 그리고 Blackmagic RAW Gen 파이브, 어, 색상 그 관리가 좀 더 향상됐다. 블랙매직 카메라가 없어서 이것도 저한테는 별 의미는 없는데 뭐 자체적인 거니까 그거는. 그리고 애플 실리콘 시스템에서 뭐 애플 실리콘 시스템이라고 하는 건 엠원이 되겠죠. 예, 엠원 시스템에서 팔케이 에이치 이백육십오 클립 decoding 성능이 향상되었다라고 해요. 이거는, 어, 맥, 그 엠원 뭐 맥북이나 뭐 맥미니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상당히 반가운 소식이 되겠네요. 그리고 프레임 시퀀스를 가져오는 기능, 뭐 나머지는 에이피아이예요. 뭐 에이피아이가 뭐 향상됐다 그러는데 이건 크게 눈에 띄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은 뭐 나름 뭐 여러 가지 좀 안정화를 시킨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에이에프 내보내기 workflow 아이엑스엠엘 데이터 지원이 향상되었대요. 뭐 이거는 저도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어요. 사실상 여기 일반적인 성능 및 안정성 향상이라는데 그 부분이 뭐 대충 한 요 정도가 요 내용에 포함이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에, 어, 십칠 점 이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음, 상당히 많이 개선된 게 보이고요. 어쨌든 뭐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예, 십칠 점 이 업데이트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쭉 읽어봤어요. 일단 반길 만한 거는 뭐 그런 것 같아요. 뭐 엠케이브이하고 뭐 이게 성능이 그 시작, 시작기는 시작이 되게 빨리 된다는 거. 예, 요 두 개가 저는 제일 반가워요. 예, 요 두 개가 제일 반갑고, 물론 저는 엠케이브이를 사용하진 않는데 가끔 이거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럴 때, 어, 외부 인코딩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좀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는 안 그래도 된다 라는 거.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새로운 카메라 관련돼 가지고 그 카메라에 대한 기능들을 조금씩, 음, 향상시킨, 예, 그런 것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우리가 요 뒤에 이 여기에 중점을 둬야 된다는 거. 그러면 십칠 점 삼이 나중에 나왔을 때는 그것도 어찌 보면 베타 테스트 버전이 될 거고요. 십칠 점 사가 나왔을 때는 또 이렇게 또 많은 변화가 있겠죠. 예, 블랙매직은 한번 구매를 하면은 이렇게 계속 예, 영구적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영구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 기능들이 무료 버전에서도 대부분 적용이 되는 거니까 상당히 많이, 어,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십칠 점 이 업데이트 관련해 가지고 좀 알아봤습니다. 즐겁게 편집하시고, 예, 좋은 결과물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